안녕하세요. 저는 IT로고고요. 오늘 IT로고와 보이스마루가 함께하는 데일리 보이스 다이어리 6월 14일 월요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대본은요, 바로 나레이션 단문이에요. 여러분들 듣고 함께 따라해 보시죠. 일주일 2시 병원 대기실에서 그녀가 인사를 건네왔을 때 미묘한 기분이 든 건 그래서였다. 경은 고개를 숙였고 나는 조금 당황해서 아니라고 대답했다. 그녀의 상담 시간은 나의 바로 앞 시간이었다. 그러고 보니 병원에 일찍 도착한 날 자리에 앉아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무언가를 적어놓고 있는 그녀를 몇 번쯤 본 것도 같았다. 경은 키가 훌쩍 크고 머리가 길고 동안에 선량한 눈매, 전체적으로 서글서글한 인상을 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그런 병원에 다니는 사람들이 대체로 그렇듯 겉으로는 아무런 문제 없이 평온해 보였다. 네, 지금까지 IT로고와 보이스마루가 함께하는 데일리 보이스 다이어리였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해보세요. 감사합니다.